시대 모두가 어려운 시대에 100만을 받아서 지원받아서 고맙게 잘 쓰겠습니다. 예전부터 머리가 안 좋아서 검사를 해보고 싶었는데 형편상 못했습니다. 이 돈 가지고 치료 잘 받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큰 도움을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다리가 많이 아파서 병원비가 많이 드는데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. 감사히 잘 쓰겠습니다.
나이 들수록 병원 가는 일도 많고 치료받는 일도 많아서 병원비가 많이 드는데 이렇게 후원금을 줘서 너무 너무 고맙게 잘 쓰겠습니다.